번호 삼십육 번 지성 태권도체육관 양도현, 청 안강제일태권도장 김예담이, 홍 삼 코트 출전 대기. 알려드립니다. 겨루기 B조 대진번호 사십일 번에서 육십오 번 단체전 사 번 선수들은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겨루기 B조 대진번호 사십일 번에서 육십오 번 단체전 사 번 선수들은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. 남초 오육학년부 웰터급 대진번호 삼십칠 번 김천 꿈나무 태권도장 문진호, 청 안동 용인대 태권도 심우탁, 홍 삼 코트 출전. 남초 오육학년부 웰터급 대진번호 삼십육 번 지성 태권도 체육관 양도현, 청 안강제일태권도장 김예담이, 홍 이 코트 출전 대기.
남초 삼, 사학년부 헤비급 대진번호 이십팔 번 구미 왕산초등학교 조성희, 청 형곡초등학교 신동우, 홍 일 코트 출전 대기.